아, 또 시작이다 이거.
왜요? 또 끊겨요?
아, 끊길 것 같아 느낌이. 이거 CPU 점유율이 또 높게 나오네 갑자기. 아, 왜 이러는 거지? 닭피디 hi. 아, 불안하다 또. 자, 튜니 공주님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혹시나 이거 끊기는지 좀 체크 좀 해주세요. 이거 또 오늘도 불안하게 CPU 점유율이 상당히 높게 나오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지금. 아, 왜?
형님, 상대팀 전국구 에이스 나왔어요?
전국구 에이스가 누군데?
네, 김광현 선수.
에?
김광현이라고 소쿨 에이스. 아, 에이스는 아니고 소쿨에서 필승조.
아, 그래?
와, 와, 멋있다, 형.
어? 구독 눌렀냐 너?
멋있다. 어? 어?
구독 눌렀어?
구독? 누른 것 같은데?
아, 이거 불안한데 이거.
멋있다, 야. 왜?
아니, 지금 CPU 점유율이 너무 높게 나와서.
어.
원래 이 정도 이렇게 안 높은데 지난주부터 그러네.
이게 뭐예요? 점유율 높으면 왜 구독자도 많은 거 아니야?
버벅대죠 컴퓨터가.
어.
자, 일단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쇼미더스포츠 최반장입니다. 네. 아, 자, 오늘 HS리그 평일 야간 3부 리그 블랑카 대 개콘의 경기를 여러분께 또 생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옹아, 안 끊기냐? 끊기면 안 되는데 끊길 것 같아 지금. CPU가 또 점유율이 높게 나와. 안 끊겨? 다행이다, 안 끊기면. 자, 심우현님 안녕하세요. 홍중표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블랑카 대 개콘 두 번째 만나는 건데요. 첫 번째 경기 때는 우리가 몰수패로 졌어요. 예, 유니폼 논란이 있어서 우리가 유니폼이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다 빌려도 오질 못하는 관계로 우리가 몰수패를 당했었는데, 자, IMT 2011. 자, 우리 편, 우리 현석이 맞지, 현석이. 아, 저렇게 공지를 걸어놓을 수가 있구나. 자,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선발 라인업, 양팀의 선발 라인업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선공인 블랑카 팀 1번 타자 좌익수 장재호, 2번 타자 중견수 정달수, 3번 타자 3루수 함상욱, 4번 타자 1루수 배중현, 5번 타자 투수의 김광현, 6번 타자 2루수 정혁, 7번 타자 포수의 정유성, 8번 타자 우익수 윤태성, 9번 타자 3루수 황성현 선수, 대기 선수에는 윤순광 선수가 있고요. 자, 개콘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1번 타자 2루수 백승훈, 2번 타자 우익수 박성광, 3번 타자 1루수 류근지, 4번 타자 3루수 양영재, 5번 타자 중견수 김지훈, 6번 타자 좌익수 이진우, 7번 타자 유격수 두건호, 8번 타자 포수의 김전도, 9번 타자 투수의 최기섭, 대기에는 이동윤, 김정석? 정석이는 저기 등록이 안 됐는데. 아무튼. 아, 머리 괜찮아. 좀 타박상도 많이 가라앉았고요. 자, 예, 저번 주에도 HS, 예, 아, 또 끊겨요. 조금씩 끊겨요.
네.
아, 나? 잘 들었다.
왜 CPU 점유율이 높은지 모르겠는데요. 지금도 좀 CPU 점유율이 높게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수시로 좀 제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 월요일날도 방송 잘했어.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프리카랑 유튜브 동시 송출 중인데요. 지금 끊김이 좀 있다고 하시는데, 전화 누구야 이거? 진동 이거 다 들어가거든. 안 끊기고 지금 아프리카는 지금 안 끊긴데요. 유튜브만 좀 끊기나 본데요. 여러분들 혹시나 좀 불편하시면은 좀 유튜브 <laughs> 아프리카로 좀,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프리카로 좀 갈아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 상대팀 9번이 선출인데
잠깐만, 저 카메라 왜 안 나오지?
연천 미라클에 있었대. 숏.
연천 미라클에. 아, 저 사람이 지금 얘기 듣기로는 전국구 에이스라고 들었는데.
숏 그렇다는데요?
이 나오는구나. 내가 카메라 설정 잘못했나 보네. 자, 여러분들 저기 설정을 제가 하나 잘못해가지고 좀 이렇게 됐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하나 이제 타자 쪽 카메라를 하나 지금 해놨는데, 예, 지금 그게 지금 설정이 조금 잘못돼서 지금 그 설정 좀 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야, 여기는 HS 고촌구장입니다. 자, HS 고촌구장에서 펼쳐지는 HS리그 평일 야간 3부 리그 블랑카 대 개콘의 경기 여러분들께 생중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유튜브 최반장TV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아프리카TV 쇼미더스포츠 추천과 즐겨찾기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은, 예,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불스 정총무님 반갑고요. 전도 오늘 선발 포수로 나왔는데 우리 김귤귤님이 김전도 파이팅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자, 오다주 바이. 자, 이제 1회 초 저 카메라 잠깐 만지고 올게요. 사이즈가 안 맞아.
자, 지금 이제, 오늘도 좀 끊기는 감이 좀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많이 불편하시면은 좀 말씀 좀 해주시고요. 자, 일단은 지금 선두 타자가 안타로 좀 출루를 했습니다. 예, 안타로 좀 출루를 했고요. 자, 여기만 오면 끊기네. 저 많이 끊기나요? 아씨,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나? 혹시 아프리카 막 끊기나요? 지금 유튜브는 좀 끊긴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확인 좀 부탁하자. 자, 쳤습니다만 파울. 지금 수평이 안 맞네. 아이씨, 저것도 맞추러 가야 되네. 자, 여러분들 잠깐만 자리 비울게요. 아, 많이 끊겨요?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지금 뭐가 지금 많이 끊긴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뭐가 끊기는지 제가 지금 작업 관리자를 들어와서 좀 보고 있는데, 이게 왜 GPU를 안 사용하지? 여러분도 혹시 전문가 계시면은 XSplit에서 GPU가 지금 구동이 안 되고 있거든요. 되긴 되는데 조금밖에 안 되고 있어요. CPU만 지금 많이 잡아먹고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 자, 파울. 주자 지금 무사 1루입니다. 무사 1루. 자, 파이님 어서 오십시오. 방송만 키면은 이 CPU를 점유율이 높은데 도대체가 이유를 모르겠어요, 지금.
자, 일단은 제가 하면서 중간중간에, 오늘 박사장 오늘 안 나왔어요. 박사장 오늘 안 나왔습니다. 박사장 아까 또 딴 데서 방송 키던데. 자, 무사 주자 1, 2루. 그거 볼륨 좀 내려야 돼. 같이 들어가거든. 자, 멍멍이 광우님 어서 오시고요. 자, 무사 주자 1, 2루. 오늘 선발 투수는 최기섭 선수입니다. 개콘의 자, 최기섭 선수가 선발 투수. 사장님 나빠요 팀이군요라고. 예. 그분은 당연히 아니지만 어쨌든 이름이 같으니까. 끊기지 않아? 왜 그러지? 아, 근데 끊기긴 끊기는 게 맞을 거예요. 왜냐면 CPU이 되게 높게 나와 지금 점유율이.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 아, 답답하네. 또 데스크탑을 들고 올 수도 없고. 아, 예, 정재현님 그렇군요. 네, 릴제스퍼님 반갑습니다. 일단은 저기 오늘 이거 자, 쳤습니다. 자, 삼루수, 삼루수, 삼루수! 파울, 파울, 놔둬, 놔둬, 놔둬! 놔뒀어야지! 아, 지금 탄 선수들이 이제 집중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예 놓쳤기 때문에 놔둬서 파울을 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자, 엉뚱발라가정님 안녕하세요. 그랬어야 되는데 지금 이걸 제대로 못해. 지금 일단 카메라 앵글 좀 잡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네, 오늘도 좀 매끄럽지 못한 방송이 돼서 좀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분들이 많이 안 들어오고 계시는데, 들어와셨다가 막 나가시고 하시는데, 아무튼 죄송하고요. 자, 지금 무사 만루예요. 자, 무사 만루에 초반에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개콘.
자, 4번 타자 배중현 선수. 지금 이제 상대팀 이제 블랑카 팀 이제 선발 투수가 전국구 에이스라고 불릴 정도로 상당히 유명한 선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독립리그에서도 활약을 했었던 그런 선수라고 하는데, 이건 좀 너무 좀 뭐랄까요, 반칙 아닌가요? 예.
선발 투수가 아니고 유격수.
아, 쇼시. 아, 쇼시. 여러분들 혹시 CPU 점유율 내릴 수 있는 좋은 방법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이게 아무것도 건들지 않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자, 무사주자 만루의 위기를 맞고 있는 개콘. 자, 도희 어서 오고. 아, 잘 쳤어요. 자, 좌측, 좌측! 아, 좌익수 누구지? 진우구나. 아, 이진우.
지금이 아니에요.
좌익수 이진우 아니야? 자, 세 명이 다 들어왔습니다. 싹쓰리가 됐어요. 야, 싹쓰리가 됐습니다. 아, 나 이거 진짜. 진우 맞는데? 진우 맞다고, 좌익수. 이진우의 뼈아픈 실책. 이건 잡아줘야 되는 공인데 질책성 지금 포지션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박성광이 좌익수로 가고요. 이진우가 우익수로 싹쓰리를 당했습니다. 이 실책 하나에. 자, 제이님 어서오세요. 자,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유튜브 최반장TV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지난번에 몰수패를 당하고 난 이후에 연습 경기 때는 좀 잘해서 이겼는데 오늘 좀 안 좋습니다. 네. 아, 네, 너무 끊긴다고 죄송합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지금 방송 중에 좀 검색 좀 해볼게요. 아씨.
자, 이게 어떻게 해야지 CPU 점유율을 덜 먹고 할 수가 있는지. 지금 상황 못 봤는데 뭐였지? 자, 여러분 죄송해요. 잠깐만 좀, 네. <clears throat> 아, 지금은 이제 2루 땅볼로 아웃이 됐네요. 일단 원아웃이고요. 아, 여러분들 조금만 좀, 예. 아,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안 끊기는지 좀 찾고 있습니다. 저 백승훈이 또 아웃카운트 두 개를. 백승훈 잘한다. 자, 정말 잘 치시는 분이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자, 3루수. 잘 잡았어요. 어려운 타구였는데. 1루에 아웃! 자, 3점을 실점을 하긴 했지만 이후에 깔끔한 수비로 잘 막았습니다. 우리 이준우 선수가 실책만 안 했더라면은 1점 정도로 막을 수 있었는데.
실수했어, 실수, 실수. 나이스, 나이스. 저번에 백수원 때문에 진 것처럼 그런 거 실수였어.
유튜브를
저기요. 총알 타고, 총알 타고 가. 공이 더 빠르네.
자, 여러분들, 아, 잠깐만 제가 지금 이거 좀 문제점 좀 찾아볼게요. 이거
아, 뭐 맨날 문제만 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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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누구야? 문제만 있어 하는 사람이.
아, 맨날 문제야 이거는. 한 번이야 제대로 된 게 없어.
해상도를 좀 내리고 방송을 켜볼까요? 아이씨, 해상도를 내리면 또 자막도 다 고쳐야 되나?
지금 너무 좋아.
오늘 개콘 선발은 최기섭 선수입니다. 최기섭 선수.
아이고.
근데 아마 그거 잡았어도 한 두어 점은 들어왔을 텐데 그 실책으로 너는 비자책이 된 거야, 됐어.
아주 그냥 이준우 씨 그냥
아니 근데 이번에 기섭이 형 잘 던졌어요.
고맙습니다. 잘 친다.
이준호 어디 갔어?
근데 되게 잘 친다 얘네.
아이씨, 야, 그걸 놓쳐?
아 근데 이게 아니 근데 라인아웃이었어요, 라인아웃.
싹쓸이를 주냐? 어?
라인이라서 공이 셌어.
라인아웃에서 셌어.
아, 그래도 잡아야 돼. 저거는 잡아야지.
잡으면 좋은 거고.
고민했어. 위로 될까 아래로 될까 순간 고민해서 그래.
고민하면 저건 못 잡아.
자, 반지하제국님 안녕하세요.
방송을 리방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할까요?
잘 던지네.
리방을 해서
잘 던져.
이거를 좀 안 끊길 수 있게끔 저 해상도를 좀 내려볼까요?
밑에 언더인데
어떻게 할까요? 예, 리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언더 어떻게 쳐야 되냐? 밀어쳐야 되지? 언더.
여기 방송 중에서 이거 지금 해상도를 내릴 수 있나? 아, 못 내리네.
언더. 저 걔가 그거잖아. 소쿨 허시원 선발 나오고 제 중간계투 나오고 한선태 마무리였잖아.
자, 아무튼 네. 아무튼 일단 뭐 지금 상당히 리방을 할까요? 리방을? 아, 지금 이거 엑스플릿 아니 이거 유튜브를 끄면은 이게 리방을 일단은 한번 좀 일단 잠깐, 예, 유튜브만 다시 리방을 한번 해볼게요.
왔다 나
아프리카는 그대로 두고. 아니 이거를 bitrate를 내려야 되나? 아무튼 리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또 들어갔는데?
아니 그러면 그거 얘기하지.
아니 아니 아직 아니.
아, 근데 비디오 쓰지 말자잖아. 중요할 때 쓰자고.
아 그래?
어, 지금 이제 우리 첫 공격이니까. 아, 근데 진짜 내가 먼저 들어갔어.
또 올라가는데?
내가 발 밟고 공이 툭 소리가 났다니까? 하지 말래.
자, 타석에 박성광이고요.
아, 들어갔는데.
못 봤어 나는. 본 사람 없나?
소리가 따닥 나긴 했어. 저쪽에서 봤을 때는 따닥이었는데 이제 동타로 모여서 이제
따닥이었어요, 따닥?
야, 존나 예쁘다 이거.
아웃이 된 거지.
누가 스승의 날이라고 제자가 사줬어.
아, 씨, 짜증나네. 먼저 들어갔는데. 아.
이거 600원 아니야?
지금 리방을 하고요. 아프리카도 다시 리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수야, 너 저거 내 가방 언제 와?
왜냐면 지금 일단은 프릭샷에서도 지금 이걸 CPU를 좀 많이 먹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 화요일에. 그 받아야 돼. 순한테 받아야 돼.
다시 리방 좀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리방 다시 할게요. 아, 짜증나.
에이, 짜증나. 방송에서 그러면 안 되잖아.
보고 싶었어요.